이번에 할 게임은 서클 엠파이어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꽤 오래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때 아마 왕께서 다 깼던 것 같아. 그때는 근데 아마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어, 써클엠파이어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영웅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각 영웅마다 주어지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저기 전사 같은 사람은 어, 나무 오백에다가 음식 오백을 가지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 마법사 윌버포스, 이 분은 이제 금 두, 두 개랑 그다음 훈련용 모형 두 개. 훈련용 모형은 저걸 이제 여기 있는 유닛들이 이제 경험치가 쌓이면 레벨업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저거를 이제 하, 저거 훈련용 모형을 치게 되면은, 때리게 되면 이제 레벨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병사들. 그래서 되게 좋겠죠. 뭐 이렇게 이것처럼 몬스터만 사냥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에이아이랑 이제 서로 싸우는 것도 있고요. 저자 디펜스인가 보다 이거는. 어, 요거는 디펜스, 디펜스 버전도 있고, 모드가. 어, 되게 다양하게 생겼네. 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 자, 이걸로 한번 가, 가보겠습니다. 난이도 일반 할게. 이거 그렇게 난이도가 쉬운 게임은 아니에요. 자, 승리를 거머쥐려면 모든 서클을 정복해야 된대요. 자, 제국을 건설하기에는 역량이 제법 부족하지만 거대한 죽음이 죽음의 서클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요령, 마우스 스크롤. 잠깐만, 더블유 이거, 어, 오케이. 자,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물음표가 돼 있죠? 제가 자, 맵을 스몰로 해서 지금 아홉 개인데 이제 뭐 라지나 엑스라지 하면 이제 열두 개 막 이런 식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점령해 가는 거예요. 이렇게 서클이. 내 지역은 여기가 전부야. 지금 옆에 보면은 몬스터들이 칠 분인데 이거는 이렇게 시간 제한 있는 애들은 얘네들이 시간 끝나면 나한테 쳐들어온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꾼 있는데 요거를 이제 나무를 캐주고 여기는 뭐 식량이 있고 이런 식으로 발전하여 나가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저장고가 있는데 이거 하나 지워줘야지 여기다가 이제 채집한 걸 채워놓을 수 있겠죠? 요거는 이제 바, 바리게이트 이렇게 채워줄 수 있고, 요거 호박은 이게 식량인데 식량이 고갈이 돼요. 고갈. 고갈되면 이제 먹을 게 없잖아. 그래서 호박을 심어주는 거예요. 나무를 이용해서 호박을 심어주면 이게 또 식량 자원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지만 그러다 보면 언젠간 또 나무가 고갈돼서 이 호박도 못 심는 날이 오겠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옆에 있는 애들을 점령해가지고 어, 그런 식입니다. 바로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 어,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캐자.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건물도 지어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연구 옵션, 그렇지. 이제 일반 보병 뭐 칼든 영웅도 이제 피해 뭐 업그레이드, 방어 업그레이드, 궁병 업그레이드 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도 있고. 아, 건물 여기 있구나. 아, 이걸 지으면 금을 생성하네. 팔십 초마다 나무 스-, 스폰한다. 이거 바로 가야지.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금, 이거 내가 금으로 못 쓰더라. 금이 아마 고급 유닛을 저기 뽑는데 사용되는 걸 거야. 이거는 저기, 저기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아니야? 어, 왕이 있는데?
야, 왕 무조건 뽑아야지. 왕 무조건 뽑아서 왕 리더로 해서 데리고 다니자. 검술형제 뭐야? 아, 잠깐만. 여기 영웅이, 영웅이 들어가 있네. 원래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체력이랑 데미지 잘 보고 얼마나 오르는지. 어, 올랐다. 어, 체력이 많이 오르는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데? 어. 잠깐만요, 왕님. 그만 캐시고, 거기에, 거기는 아래 것, 아, 잠깐, 야, 야, 너네가 때리면 안, 아하, 참. 아니, 왕이 혼자 때려야 되는데, 저 병사들이, 저기 일꾼들이 때리면 어떡해. 일꾼도 레벨이 있어요. 일꾼도 레벨이 올라가지고. 아, 왕님께서 너무 솔선수범하시다. 이거 이러면 안 돼. 어, 좀 약간 위험이, 그렇지, 위험이 보, 안 보이는 건 아닌데, 그래도. 자, 잠깐만. 아까 고급 유닛 어디 갔어? 저 이거 뽑아. 나 무조건 나 검에 미치는 남자거든요? 제가 요번에 그, 저기 Stopmotions 만든다는 것도 이제 검, 어, 검을 사용한, 무조건 내가 만드는 Stopmotion은 앞으로 이제 검을 사용하게 될 거야. 제가 칼에 미치는, 칼이랑 갑옷 이런 거에 미친 남자라서, 어. 자, 빨리 삼백 원 되라. 아, 잠깐만. 근데 뭔가 쳐들어, 이 분 남았죠? 야, 이제 곰이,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늘어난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이 정도였나? 나 되게 못 보고, 안 보고 있었네, 저거를. 자, 치료 마법사 없나요? 보호막. 보호막 써야죠. 자, 궁병 좀 뽑아야 돼요. 어, 오! 망치인간이 원래 있었나? 암살자. 초당 체력 재생인데? 나쁘지 않은걸? 하지만 저에게 왕도 있고, 저기 누구죠? 저기 누구지? 기사도, 검사도 있죠? 영웅 검사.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믿습니다. 이 친구들을 믿어요. 좀 불안한데? 이 친구들을 믿습니다. 들어온다! 아, 저기 마법사가 변수인데, 저기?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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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될까, 이거? 이기고 있는 거야, 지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 힘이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는데, 나도 지금 만만치 않게 죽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난이도가 쉽지, 어려운, 쉽, 쉬운 게 아니라니까, 이게 진짜. 야야, 잠깐만, 이거, 저, 저, 졌네? 어, 저, 잠깐만. 아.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아, 자식들, 잠깐만. 오, 이번에 좀 약한 애들 같아. 이번에도 좀 약한 것 같죠? 일단은, 일단은, 빨리, 일부터 하자, 우리. 호박은 여기다가 멀리 심어놓고, 이게 또 자라요, 호박이. 이게 두면은 나중에 점점 자라면서 그때는 수확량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렇거든요. 이건 한번 들어가요? 한번 들어가? 여기 가능할 것 같지 않나요? 이백이십오에 네 명인데 이 마법사들이 어떤 애들인지를 모르겠어가지고. 하지만 나는 물량으로, 물량으로 밀어붙이겠다.
자, 들어가자. 아, 잠깐만, 아, 자, 잠깐만, 이 마법사 아까 걔네랑 똑같은 애들이잖아. 오파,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된다, 된다, 된다. 이거 된다, 된다. 그렇지, 물량엔 장사가 없어. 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도망가게 어딜 도망가. 이 자식들 옆엔 또 뭐야. 야만인들, 야만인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했고, 적한테 쓰면은 좀 좋긴 한데, 내가 자, 다시 채집을 못하잖아. 이 용이 좋거든? 용 진짜 좋거든요, 저거. 아, 근데 난 왜 이렇게 얘한테 끌리냐? 일단 용을 한번 써? 들어와. 그렇지. 왕자 하, 하나, 서클에 하나당 하나씩 배치할 수 있네. 왕자가 그럼 두 명 될 수도 있는 거야. 보유한 서클마다 한 개라네? 요거 투석기? 이거 한번 가져가 볼까, 이거? 생명체와 물건을 멀리 날립니다. 이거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잠깐만. 내, 내 유닛을 설마 날리는 거 막 그런 건가? 이거 한번 갈까요? 아주 궁금하긴 해, 크라켄. 어, 어, 뭐야. 물에서만 가능해 또. 아, 정말. 역시 옛날 전투에서는 장거리, 활이 짱이죠. 지원해주는 애들이 많아야 돼. 자, 이 정도면 아무도 못 이기겠죠? 이 정도면 사실상 거의 무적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부터 거침없다. 들어와. 자, 이제부터 거침이 없어. 자, 여기 왕도 잘 캐주고 있고. 자, 순식간에 녹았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자, 여기 잠깐, 잠깐 후퇴. 어, 어디야? 잠깐만, 어디, 어디야? 누가 나 쳐들어온다. 쳐, 방금 나 쳐들어오려고 한 것 같은데, 방금? 이 분 오십, 공격 누군데, 어딘데? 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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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다가 갈 필요 없죠? 여기 약간, 이렇게 지원 병력들 몇, 몇 명만 집어넣어줘. 이 자식도 안 되겠어. 너네가 감히 이렇게 나와? 내가 너네 봐주려고 했더니만 안 되겠구나, 너네. 그렇지. 그렇지. 아니, 이 자식들이 말이야, 내가, 내가 그만큼, 어, 호의를 베풀었으면 말이야. 야, 여기 바로 선렵하자. 잠깐, 여기 괜찮나? 일 분 오십 초, 이 분 남았어요. 어, 이 분 남았고. 잠깐, 요쪽에, 어, 검사를 하나 키우자. 얘를 거의 마스터, 어, 마스터 제다이로 만들겠어. 좋았어. 야, 잠깐만, 칠백사십 여기 좀 센데? 자, 들어가자. 니네가 오기 전에 내가 먼저 가겠어. 될까? 안 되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드래곤이 진짜 좋아. 이 드래곤이, 드래곤도 아마 레벨업하면 얘 진짜 드래곤으로 바뀌던가 한 것 같은데. 좋았어. 아, 오랜만에 까, 아, 재밌는데 이거? 이게 아까 보던, 보던, 봤던 것처럼 멀티도 돼요. 어, 멀티도 돼. 여기만 남은 건가? 여기, 아, 저기 남았네? 야, 바로 끝내자. 어, 이거 구슬 되게 좋은 거예요. 이거 구슬 있으면은, 구슬을 이제, 여기 내가 원하는 유닛 아무데, 아무한테나 한 명 저기 달아줄 수 있는데, 구슬을 달면 체력, 체력이 자동으로 치유가 돼요. 거의 안 죽어. 그러니까 내가 약간 잘 쓰는 영웅 같은 애들로 이런 검사한테 막 먹여줘야겠죠? 이제 죽, 정말 죽지가 않습니다. 진짜 장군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야. 진짜 옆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저거 하나만 달아줄 수 있는 게 아니야. 막 두세 개 달아줄 수 있어. 네 개인가? 내가 세 개까지 달아본 것 같은데. 아, 저 마법이 좀 센데? 누가 쓰는 거냐, 마법. 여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마법. 나 뭔가 되게 많이 죽은 것 같아, 지금. 어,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긴, 이긴 거, 이긴 건데 내가 몇이나 죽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한, 한 마리 남았죠? 여기도 이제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까 그, 치유 그 구슬 어디 갔냐? 아, 그 내가 뭐 잡아서 깨야 되나 보다, 참. 제가, 어, 뺏을 수 있는 건 아니었나 봐요. 이 정도면은, 사실상 여기 보병, 아, 이거 얘네로도 이기겠는데? 야, 너네 이 번 부대. 자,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일로와. 일 번 부대는 굳이 여기, 아, 여기 지켜. 바로 내가 침략당하면 지켜야 되니까. 자, 이 번 부대 가자. 너네가 한번 맡아. 너네 이 번, 이 번 대장군. 자, 이 번 대장군 들어가시오. 너네면 할 수 있을 거야. 이 번 대장군 간다. 이 번 돌격대 갑니다. 기동대, 기동타격대 갑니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일 번, 안 돼. 일 번 본진은 안 돼, 아직. 너네, 그렇지, 이 번. 야, 그렇지. 잘 싸운다. 잘 싸워. 어, 잠깐, 여기 왕자 있다, 여기. 너네 감히, 너, 이 도, 도끼병아, 너가 감히 넘볼 때가 아니야. 왕자가 있다고, 여기. 그렇지. 아, 이거 힘이 육백팔십인데 그렇게 세지가 않네. 자, 기동태격대가 마무리 졌으니까 마무리는 이제 본진이 져야겠죠? 얘네 은근 안 죽어요, 쟤네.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지? 야, 이게 뭐야? 버프 받았나? 아니, 죽지가 않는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잠깐만. 이 자식들 가면 어디 일로 와. 이 기지가 뭐 하나 얘를, 얘네를 무적으로 만드는 기지가 있나봐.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 자식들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레벨업하고 제 병사도 많, 레벨업하면 이렇게 외형도 바뀌어요. 갓게임이죠? 자, 이제 기본 병사였는데 레벨업하면 이렇게 외형도 바뀝니다. 어디 갔어? 투구를 이렇게 썼다가 이제 완전 어, 톱칼이랑 막 이런 것도 끼웠다가 쇠방패 끼고 막 이렇게 바뀝니다. 갓게임이죠. 오, 기사도 완전 멋있게 바뀌었어. 레벨 몇이에요? <gasps> 체력이 천육백이야. 미쳤다. 얘한테 아까 전에 그 구슬 있죠? 그 달아주면은 치유가 되면서 거의 뭐 무적이 진짜 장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일반 병사가 장군 될 수도 있어. 레벨 계속 올라가지고. 얘 혼자 가능할 것 같지 않아? 내가 볼 때 얘 혼자 가능하다. 자, 자, 들어가자, 기사. 오, 잠깐만! 드래곤 바뀌었다. 금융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바뀌고. 이 번이랑 일 번 다 일로 가. 이번에 여기선 경험치 많은 사람이 장군이야. 자, 장군 들어간다. 혼자 가라. 혼자 할 수 있어. 자, 체력이 천육백에다가 데미지가 팔십이에요. 거의 여포죠? 어. 아, 여포네. 근데 여기 이것 때문에 안 되겠다. 가자. 저것 때문에 안 되겠어. 이 기둥 때문에 죽겠네요. 자, 빠지시오, 빠지시오, 빠지시오. 장군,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그렇지. 깔끔하게. 자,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땅을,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코인 얻고 막 이래가지고 업그레이드 나중에 뭐 하고 막 그런 거 같은데? 어, 원래 돈도 주지 않나? 기사 한 명 있는 거 보니까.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 이거 아마 디펜스 내가 저기 요번에, 요번에 또 오크 다이 있잖아요. 그거 같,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 이거는 성 지키는 거. 다 재밌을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먼저 가볼까요? 어. 다 일로와, 빨리 와. 얘네가 도착할 때까지만 기다릴게요. 내가 병력이 많아. 훨씬 많은데 얘네가 일 점 칠 케이 처음 봐가지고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럽네. 이거 아마 가는 기회도 못 줄 거야. 그렇지, 가는 기회도 못 줘. 후퇴 가능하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후퇴하자. 쭉 끌어들여, 그냥. 쭉 끌어들여, 쭉 끌어들여. 그렇지. 얘네 레벨업만 챙겨주는 거 아니야, 우리? 마법사 지금 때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렇지. 돼서 뒤로 빠져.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다 살아남았어. 자, 치고 빠져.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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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한 대 때리고 빠져. 자, 지금 치고 빠져, 빠져, 빠져. 잠깐만. 자, 지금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그렇지. 망나뇽, 그렇지. 잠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잠깐, 이거 안 돼, 안 돼. 망나뇽 죽으면 안 된다. 지금 오크킹 있단 말이야, 오크킹. 오크킹, 고블린킹. 자, 빠집니다, 빠집니다.
자, 분산시켰어, 일단. 어, 나이스하죠? 이거 고블린왕. 자, 고블린왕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나 마법사 뽑기 잘한 것 같아요. 그렇지! 좋았어! 잡은 건가? 다 잡았는데? 아유, 아, 나 괜히 너무 상대를 높이 평가했나봐. 괜히 쫄아가지고 말이야. 나 이제 업그레이드도 했겠다. 들어와, 자식들아. 어디 잔챙이들이 막, 이 왜 이렇게 세? 이거 안 죽어, 이거? 뭐야, 너 도와줘요, 누구야? 아니, 이게 뭐야? 고블린 군주에, 잠깐만, 이 군주가, 야, 왕이 아니라 군주가 있었네. 얘가 진짜 진정한 왕이었구만. 야, 데미지, 그 넉백 봐라. 밀어내는 게 장난 아니다. 쟤 때문에 일 점, 제가 아마 거의 내가 봤을 때 천, 힘 천을 방, 차지했던 게 쟤 혼자야. 아, 자. 아, 괜히 쫄아가지고, 어? 괜히 쫄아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시간만 늘어났네요. 자, 요거 해봤고. 요거 디펜스 같거든요? 군대 저지하기. 요거 한번 가보죠. 여기도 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는 뭐, 뭐 쉬운 정도인데, 아까 무슨 그 적을 왜 저지하라는 막 그 디펜스 같은 것을 의미하는 그런 말을 했을까? <gasps> 아니, 씨, 아, <laughs> 아니, <laughs> 잠깐. 아, 야, 너무 많은데? 잠깐만. 와. 아니, 잠깐, 여기, 여기 보스가 있는데, 아, 너무 많은데, 이거? 야, 이거 완전 그냥 다 몰아, 휘몰아 쳐야겠다, 이거. 잠깐, 얘 뭐야? 자, 이거 얘 여기까지 왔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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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지마, 가지마 봐. 야, 저 미쳤잖아. 이십삼 점 삼 케이가 뭐, 이제 말이 되냐, 저게? 잠깐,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된다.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럼 바로 나한테 직급타야. 아니, 지, 아니, 적당히 해야지. 지금 길 여기 뚫렸지. 여기 막혔거든요? 어, 잠깐만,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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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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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들아. 야, 야, 너네 그렇, 그렇게 해서 막 나오는 거냐, 너네? 괜찮아, 여기서 잡아먹자. 여기서 잡아먹어. 잡아먹을 수 있어, 여기. 미친듯이 만들어. 미친듯이 만들어. 무한으로 만들어. 이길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어. 야, 왜 이렇게 세냐, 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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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니.
아니, 아, 이게 말이 돼? 이거 어떻게 잡아? 아니, 완전 털려버렸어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만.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여기도 만들어. 삼, 삼타, 삼연타야. 이렇게 되면요, 세 곳에서 얘네를 때리게 될 거야. 이건 못 막겠지, 설마. 이거 막으면, 어, 정말 좌절 그 자체고요. 채, 치자! 때려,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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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여기 그냥 다 무너뜨려버려, 얘들아. 자, 가자. 이겨야 돼. 이겨, 이겨야지. 그렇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우린 할 수 있어. 이걸 뚫으면 얘네 말이 안 되는 거야. 난이도가 갑자기 라스트 보스 되는 거야, 진짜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빨간색 많이 줄었습니다. 저의 파괴력에 이 빨간색. 그렇지! 잠깐, 이게 뭐야? 이 자식 뭐야? 너 뭐야? 일로와. 아하. <laughs> 진짜. 아, 저 왕만 잡으면 끝나는 거였네. 다 앉아, 다 서클을 다 점령 안 해도 되네. 와, 근데 이거 재밌는데? 이거 지금 제가 시간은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거 좀 재밌어요. 어, 진짜 적의 왕을 잡는 느낌이었어, 진짜로. 자, 어쨌든 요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정말 재밌고 오랜만에 했는데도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내가 또 이 전략게임 하면 영웅 같은 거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막 그런 알피지성도 섞여 있어서 어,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오랜만에 했는데 정말 재밌게 했네요.